경화역 여긴 처음 와보는 거 아니야 우리?
맞아.
응. 준비 다 되면 말해줘.
응,
됐어?
응.
내 앞으로 가. 오케이. 저희는 경화역에서 벚꽃을 보고 이제 복귀하는데 가자.
차 때문에.
어이 자기야, 내비 안 봐?
응? 왜?
저서 우회전이었는데.
아, 그래? 몰랐어.
가, 가.
그냥 가, 난 저 앞인 줄 알았네.
음, 이제 다시 저 앞에서 좌회전 되는가 보다.
응.
야, 이제 살살 춥다.
난 아까부터 추웠다.
야, 온 도시에 벚꽃이네.
응. 여기서, 저기서 좌회전이란 말이야.
저 앞에서, 어.
비행기 방울이.
너 지금 케이 쓰리 가듯이 저렇게.
응. 할리, 할리.
음.
뭐야.
어, 맞다. 기름 없네.
응, 가는 길에 넣어야겠다, 자기.
어, 삼십육 킬로미터 갈 수 있다. 절대 집까지는 못 가겠다.
응.
우측 차선 쓸까?
응, 할아버지 봉봉 먹을 거야?
아,
<laughs>
아이고, 많이도 쌌다.
아, 저거 얼마 안 나온다, 저래봐요.
어.
할머니가 시켰구만.
뭐, 신호가 계속 있?
음, 옆에 가도 신호가 옆에 가도 신호가 그러네.
음.
뭐, 맞지 뭐.
우와, 씨. 신기네.
처음 본다, 저런 거.
어. 자기야, 왼쪽으로. 비보오네, 또.
응, 이 길 봤던 것 같은데?
어, 그래?
아닌가?
몰라?
맞는 것 같아. 그때도 비보 얘기했었던 것 같아.
어, 신호도 있네.
음,
이건 또 어디래?
저기 그 길 같다. 우리 그때 쉬었던 길.
아, 그래?
아닌가?
우측 차선 쓰자. 아직 우회전이네, 또.
응.
고가다리, 어. 잠깐만, 차. 차, 차.
응.
가. 아, 다 겁나 끼들라고 준비 중이네.
<laughs>
야, 벚꽃이 이쁘긴 이쁘다. 길에 이래 있으니까.
응. 자기 나이 먹었네.
맞아. 내가 느끼는 게 한 번씩 꽃 같은 거 보이면 찍고 일하더라고.
<laughs> 근데 그게 이제 프로필 사진으로 바뀌면 아저씨래.
그래서 안 바꾸고 있잖아.
<laughs>
근데 내 사진을 안 찍게 되더라, 이제.
그러니까 자기는 셀카로 엄청나게 찍어내던 사람이었는데.
음, 이제 안 찍지.
너무 예쁘네.
어휴, 춥다, 추.
잘 있어라, 벚꽃들아.
마지막 벚꽃을 보긴 봤네.
<laughs>
아, 여기서 핸들만 조금만 놔주면 이거 계속 탈 수 있겠는데.
음, 아, 진짜 예쁘네.
어,
시간도 오토바이를 타는구만.
근데 춥다.
<laughs> 어, 앞에는 차가 많이 없는데.
어, 한 분이 계신갑다.
어, 음.
잠깐만, 주유소 있는데.
응? 어, 그래? 어.
우측. 여기 시동 걸고 갈 수 있을 때가 차 안 올 때.
음. 왜 자꾸 빵빵이야?
아, 주유구, 주유구.
남쪽이?
응.
산, 산, 역시.
뭐라노? 근데 내가 우리 집을 찍었나? 자기 찍었지, 우리 집.
응.
어. 우측 쓰자. 빠져야 된다.
빠져야 된다고?
어. 내비가 빠지라는데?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손 아파?
응.
내가 클러치를 좀 나아, 계속. 계속 잡고 있으면 손가락 안 다친 나도 아프겠다.
손이 얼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간다. 와, 기, 씨, 자를까.
집에 가서 당장 바꿔야겠네.
어, 이건 안 된다. 아까 솔직히 그 도착했을 때 귀가 너무 아파서 벗을 때 겁났어.
왜?
찢어졌을까봐.
<laughs> <laughs>
어, 하도 눌리고 있으니까 얘가. 신호.
응, 음, 해가 따사롭구만.
어, 여기 좋네.
응.
아, 둘이 한 장 찍어야 되는데 삼각대를,
저 받아, 저 받아칠까?
아니 삼각대를 어디 오토바이 뒤에 뭐 넣어놔야 되겠어.
가방은 하나 있어야겠다.
어,
리어백 달아놓고. 아, 근데 리어백 난 달고 그것도 계속 뺐다도 넣었어야 된다는 게 좀 거슬리네.
응, 응. 하다 보면 쉽다. 뒤에 의자는 잘 빠지니까.
응,
오른쪽 붙자.
응,
가덕도에서 오는 느낌이네.
응, 응.
자기가 땡기면서 우측 들어가서 더 땡겨. 땡기면서 가. 잠깐 빠져야 돼. 오른쪽 나가. 지금 바로.
아, 놀래라.
내비를 안 보내자 이거.
응,
저 가면 고속도로거든. 자동차 전용 도로.
아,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아.
응,
트럭 조심하고.
응. 살아.
아니 아니. 어제 교각 돌아야 돼, 이 차선으로.
음, 봤지?
어?
봤지? 내가 차선 변경하면 아니, 아니 이러잖아.
당연하지. 여기, 여기는 이 차선 써야 되니까.
트럭 앞, 아니, 트럭 앞으로 갈라 했어.
일단까지 낮추고 가. 시선은 저 케이 세븐을 봐야지. 너무 가까이 보고 있어.
그 차 없지?
그래. 차 있었으면 자기 옆으로 갔을까, 차가. 자리가 너무 많아서. 시선 처리가 안 되네.
응,
좀 더 멀리 봐야 되는데 계속 앞쪽을 보고 있네. 앞에 옆에를. 완전 저 끝을 봐야지. 자기 지금 우리 달리는 이 도로를 보면서 교각을 지났어야 됐어 아까.
음,
교차로 교차로. 와, 이제 너무 추운데.
음, 다 와간다. 이제 아는 길 나왔으니까.
어. 근데 저기에 차가 많다는 것도 알잖아 우리가.
<laughs> 그거는 모르고 싶은데.
어.
라이더다.
인사한 거였을까? 헬멧을 만든 거였을까?
인사, 인사.
나 인사했거든.
인사한 거야. <laughs> 글자, 글자.
아, 그래? <laughs> 어우, 추워.
음, 그만 춥고 싶다.
진짜.
<laughs>
나중에 또 덥닥할 기다 우리.
맞아.
오늘 차봐라.
야, 이 정도면 구포대교 난리 나 있을 것 같은데.
으흐이.
좀 이따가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그니까 말이야.
또 한가할 때 들어가자.
과연. 잘했지?
어. 근데 아직 한참 가서 해도 되는데. 여기서 졸라 끼 되거든.
야, 핸드폰 쳐보고 있네, 저거.
또라이가 이거.
핸드폰 보고 있어. 바람 때문에 그거 날라가거든.
그러니까 숙여야지.
확실히 내 바람 맞는 걸 가려내.
어. 바람 안 들어와. 자기 잘 숙이면. 와.
<laughs> Welcome to hell.
와, 시작이다. 큰일 났다. 손가락 아픈데.
그동안, 그동안 즐거웠다. <laughs>
와, 이거 뭐고, 이거.
아, 이거 잘, 클러치 이거. <laughs>
어이.
응?
카메라 꺼졌다.
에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